우리 다 함께 3월 8일 유년부, 초등부, 아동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찾으셨으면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다 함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네. 하나님 밖에 모르는 바보. 친구들 혹시 바보 알아요? 바보? 네, 우시하는 이런 바보 말고 정말 하나님밖에 모르는 바보라는 걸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한번 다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죄로 물든 이 땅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세요. 그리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제외하고 모든 생물을 하나님께서 홍수와 물로 심판하셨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 그리고 가축들이 방주에서 나온 뒤에 다시 그들을 통하여 새롭게 이 땅을 창조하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필요하셨어요. 그래서 이 땅을 두루 살피시다가 우르라는 곳에서 한 사람을 발견하세요. 그게 누굴까요? 네, 맞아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세요. 아브라함아, 너는 너의 고향과 네가 사랑하는 아버지와 가족과 친척의 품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네, 맞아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고 발걸음을 움직였어요. 그런데 친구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도 누군가 모르는 사람이 우리에게 와서 너 나랑 여기 좀 같이 가자, 저기 좀 같이 가자 했을 때 여러분, 그 사람들과 함께 가서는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다고요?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네, 하나님, 하나님 제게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이 가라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아동부 친구들, 정말 아브라함은 이처럼 하나님밖에 모르는 바보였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은요, 하나님 말씀에 정말 잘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바보 같은 사람을 부르세요. 하나님은요, 지금도 이 땅을 두루 살피시면서요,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바보들을 부르고 계세요. 우리의 살던 고향과 가족의 품을 그저 떠나서 친구들 갈 수 있나요? 보이지도 않는 누군가가 나에게 명령해서 그 집을 떠나서 아무도 없는 모르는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할 수 있나요? 순종은 바로 이런 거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보여주었던 것처럼 네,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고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거든요. 그런데 바보같이 네, 하나님, 하나님 제게 명령하셨으니까 제가 가겠습니다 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신다고 하시는지 오늘 말씀 2절 3절처럼요. 그 땅 가운데 아브라함도 복을 받았지만 아브라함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고 아브라함이 순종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던 것처럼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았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말씀이 가라고 하시는 대로 우리가 간다면 우리 앞에 어떤 위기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될 거예요. 그런 우리 복된 친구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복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거예요. 이런 아브라함처럼 정말 하나님밖에 모르는 바보 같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은 자기가 너무 똑똑해서 하나님 말씀에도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겠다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밖에 몰라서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만 내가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바보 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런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이 성경 말씀을 그저 믿고 순종하는 그런 바보들을 통해서 복을 주시고요, 그리고 그 주변 친구들까지 복 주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아브라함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제가 바로 하나님의 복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우리 친구들 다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비록 지금은 만나서 이렇게 주고받고 전도사님과 함께 대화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기간 동안에 집에서 사랑하는 부모님들과 함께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여서 하나님 말씀대로만 따라가는 그런 복된 우리 유년부, 초등부, 아동부 친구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각자의 가정 가운데 은혜 주셔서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는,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복되고 귀한 우리 친구들과 가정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